원희룡의 초기 비상 상황 충분히 압도적으로 대응하겠다. 요것 때문에 오피스텔 주택수 이야기도 나오고 온갖 이야기들이 자꾸 나오고 있어요. 사실 이게 효과가 있을지 없을지, 이 시그널은 또 우리에게 어떤 시그널을 주는 건지.
아파트는 망고쌤.
충분히 압도적으로 대응이 안 됩니다, 여러분. 왜 안 되는지 지난주에도 말씀을 드렸는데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리고 이거는 또 우리는 어떤 신호로 받아들여야 될까요? 자, 한번 볼게요. 자, 발단이 있어요. 발단. 국토부에서 월별로 이제 주택 통계를 발표하는데 2023년 7월에 주택 통계가 발표가 된 거죠. 여기에 이제 어떤 내용들이 담겨 있냐 하면은 인허가라든지 착공이라든지 준공 이런 데이터가 나온단 말이죠. 그래서 봤더니 7월 6에, 그러니까 올해 1월부터 7월까지 주택 인허가가 20만 7천 호 정도 되는데 전년 동기 대비로 보면 30% 정도 감소한 거고, 착공은 10만 2천 호 정도 되는데 전년 동기 대비 54.1% 감소했다. 이런 이야기인 거죠. 이게 무슨 이야기예요, 여러분? 아, 이제 집이 공급이 줄어들겠구나, 이런 이야기죠. 그런데 사실 우리는 이 주택이라는 단어에 대해서 의미가 달라요. 받아들이는 의미. 보통 우리 이제 채널에 많이 들어와 계신 분들은 주택이라 쓰고 아파트라고 읽는데 통계에서는 주택으로 나온단 말이야. 그럼 일반적인 통계에서 나오는 주택이라는 거는 우리가 생각하는 아파트가 아니라 실제로 주택, 다세대, 다가구 다 포함해서 아파트 포함해서를 말하는 거죠. 이 이야기는 뭐냐면 아파트가 공급이 많이 줄 거다, 이런 이야기라기보다는 주택이 공급이 많이 줄 거고 착공도 많이 감소할 거다, 이런 이야기인 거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궁금한 건 아파트는 얼마나 주는데 이게 중요한 거잖아요. 자, 그래서 인허가하고 착공만 주는 게 아니라 분양은 44%가 줄었어요. 준공은 2.1% 증가했어요. 이거는 또 무슨 이야기야. 자, 이거를 알려면 우리가 요거에 대해서 공부를 좀 해봐야 되는데, 우리 집을 지으려면 땅이 있다고 마음대로 지을 수 있는 게 아니죠. 대부분의 주택은 허가를 받아야 지을 수가 있습니다. 내 마음대로 집을 지을 수가 없다는 거죠. 그러니까 도시계획에서 딱 맞춰진 원하는 대로 지어줘야 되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인허가라는 단계를 거치게 되는데, 인가 허가 단계죠. 내가 여기다가 집을 이렇게 지을 건데 건축법이나 여러 가지 법에 저촉됨이 없이 이렇게 지으려고 한다. 허가해달라. 그래서 허가가 떨어지면 이제 허가 떨어졌으니까 뭐 해야 돼요? 집 지어야죠. 그게 바로 착공이죠. 착공. 착공 단계로 넘어가게 됩니다. 자, 근데 이 인허가에서 착공으로 넘어가는데 인허가를 받아놓고 착공으로 안 넘어갈 수도 있다. 부동산 114의 통계에 따르면 19% 정도가 인허가만 받고 착공으로 안 넘어갈 수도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그럼 여기서 보시면 실제로 인허가도 보면은 29.9%가 감소했는데 착공은 54.1% 감소했어요. 그 보면 훨씬 착공이 수가 적다는 것도 우리가 여기서 알 수가 있죠. 자, 착공이라고 하면 또 우리가 아파트 입장에서 보면은 이게 분양이에요. 착공하면서 보통 분양하니 우리는 선분양 제도를 쓰니까 착공하면서 분양하게 되는데 실제로 착공을 해야 이제 완공까지 간다. 대부분은 착공을 하면 거의 대부분이 완공까지 갑니다. 착공한 다음에 분양하고 다음에 준공이 되는 거죠. 준공. 자, 이렇게 되는데 이 인허가부터 준공까지가 5년 이상 걸리더라. 이런 이야기입니다. 5년 이상. 아파트의 경우에. 그런데 분양을 하게 되면은 우리 입주까지 보통 3, 4년 걸리잖아요. 그러면 지금 준공 물량은 2.1%가 증가했다고 하는데 이 준공 물량 2.1% 증가의 의미는 4, 5년 전에 인허가 받은 것이 지금 준공이 된다는 이야기잖아요. 그죠? 그래서 준공은 4, 5년 전에 인허가라든지 착공이 많았다라고 보면 되는 거예요. 그죠? 그러면 이제 인허가가 30% 줄고 착공이 54% 감소하고 분양 승인이 44% 감소하는 것은 어떤 의미를 갖고 있냐 하면은 앞으로 3, 4년 뒤에 착공이나 준공 또는 5년 뒤에 준공 물량이 50% 이상 감소할 수도 있다. 이런 이야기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공급이 줄어드네요. 그죠? 그래서 자료를 보면은 비교를 해봐야 되잖아요. 살구색으로 되어 있는 게 10년 평균이고요. 그 다음에 21년 한참 좋을 때죠. 21년, 그 다음에 2022년. 근데 올해는 보면은 잘 나가다가 급감합니다. 7월 되면서. 그죠? 그래서 이게 쩌는 거죠. 이러다가 공급이 씨가 마르는 거 아니냐. 4, 5년 뒤에 씨가 마르는 거 아니냐. 그러면 집이 폭등하는 거 아니냐. 이런 이야기가 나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궁금한 거는 아파트죠. 아파트. 그럼 아파트는 얼마나 주는가? 아파트가 공급이 많이 줄면 아파트 가격이 많이 오르겠죠. 그렇죠? 그래서 아파트는 전년 동기 대비 24.9% 감소했는데 아파트 외주택은 50.3% 감소했다. 자, 그러면은 이 아파트 외는 왜 감소했을까? 아파트 외에 그러면은 이제 단독이나 다가구, 그 다음에 도시형 생활주택 비슷한 뭐 4, 5층짜리 이런 게 많은데 그런 것은 인허가 받은 다음에 착공하고 준공하는 데까지 몇 달 안 걸린다는 거죠. 이게 이 신축 빌라 분양이지 많이 감소했다 이렇게 보면 되는 거예요. 신축 빌라 분양이 왜 감소했겠습니까? 예전에는 신축 빌라를 3억에 짓고 2억 7천에 전세 놓고 뭐 이렇게 해가지고 많이 분양을 했는데 왜 짓자마자 안 팔리면 전세라도 놓으면 원금 회수가 되고 이익이 남으니까 전세로 일단 해서 그다음에 어떻게 해요? 뭐 넘기죠. 다른 사람한테 넘기죠. 그래서 이게 전세 사기로 가고 막 그랬는데 전세 사기가 만연해지면서 신축 빌라를 사는 사람도 없고 신축 빌라에 거의 2억 3억짜리 집에 2억 7천으로 전세 들어온 사람도 적어지고 하니까 당연히 공급이 줄어들죠. 수요가 급감하니까 공급이 줄어드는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아파트는 좀 덜하잖아요. 역전세가 나긴 하지만 전세 사기 이런 사태가 아파트는 심각하지 않죠. 근데 24.9% 감소했단 말이죠. 그러면 이게 역전세나 전세 사기 문제가 아니라 다른 문제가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근데 중요한 거는 서울은요, 7월 달에 주택이 501채가 인허가 났다는 거죠. 작년 동기 대비해서 4분의 1 토막이 났습니다. 서울의 아파트 감소세는 더욱 심각하다. 그래서 망고쌤이 계속 얘기하지 않습니까? 서울의 아파트를 사라. 지금. 남들은 다 이제 지방이 올라올 것이다, 뭐 부울경이 좋을 것이다, 대구가 좋을 것이다 했는데 저는 아니다, 서울이 좋을 것이다, 수도권이 좋을 것이다 라고 말씀드렸던 근거가 이런 것 때문에 그렇습니다. 실제로도 그렇지 않습니까? 자, 착공 추이를 한번 볼게요. 착공은 뭐냐면 이제 공사 시작했으니까 이게 진짜 착공을 해야 인허가가 되는 겁니다. 자, 인허가가 나고 착공을 해야 이제 입주가 되는 건데, 자, 인허가의 숨은 비밀을 여러분 아시나요? 인허가에도 숨은 비밀이 있습니다. 인허가는요, 보통 우리가 이제 집을 지으려고 허가를 받은 다음에 착공을 한다고 생각하는데, 근데 이건 일반적인 경우고요. 재개발 재건축은 사업시행 인가가 인허가예요. 사업시행 인가가 인허가라는 이야기는 뭐냐면 사업시행 인가나고 그 다음에 일반 분양 전까지 가야지 착공이나 분양이 되는 거야. 근데 그 기간이 너무 오래 걸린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생각하는 서울이나 대도시의 인허가 물량은 대부분 재개발 재건축의 사업시행인가 물량이다. 아파트는 그렇다라는 겁니다. 이게 비밀이에요. 그래서 실제로 아파트는 인허가가 많이 나더라도 착공까지 가기가 엄청 어렵고 1, 2년 만에 가는 게 아니다, 절대로. 그렇기 때문에 아파트의 인허가 물량은, 특히 대도시의 아파트 인허가 물량은 매우 보수적으로 봐야 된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예, 그게 중요하다. 어쨌든 월별 착공 추이를 보면은 이게 착공은 너무나도 심하게 떨어지고 있다는 거죠. 2021년, 2022년에 비해서. 왜 착공을 안 할까요? 착공했다가 분양 못하면 어떡해? 박살나는 거죠. 그죠? 다 망하는 거잖아요. 뭐 모두 다 죽는 거죠. 이러다 다 죽어. 이렇게 되는 거잖아. 그래서 중요한 거는 착공을 하는 거는 착공과 동시에 보통 분양을 하니까 분양 경기에 많이 휘둘리게 되는데 올 초에 분양이 많이 안 좋았잖아요. 그리고 서울만 좋았잖아요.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착공을 많이 안 했다. 지었다가 괜히 분양 안 되면 어떡해? 뭐 이런 거로 보입니다. 중요한 것은 서울의 착공 물량이 5,834가구에서 작년 동기 대비 1,305가구로 줄었다. 이것도 거의 4분의 1 토막 났다. 그러면 지금 착공이 4분의 1 토막 났으니까 3년 뒤, 4년 뒤에는 입주 물량도 거의 뭐 불 보듯 뻔하다. 아파트는 최소 3년은 걸리니까 지금 착공하는 물량이 3년 뒤에 입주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3년 뒤에는 준공 물량이 턱없이 부족할 거다. 어디가 전체적으로 다 부족한데 서울이 특히 그럴 것이다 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보니까 전국적으로 아파트 입주 물량 추이, 입주 물량 추이라는 게 이제 아파트로 치면은 준공이죠, 준공. 아파트 준공 물량 추이가 2022년, 2024년, 25년 이렇게 올해를 정점으로 떨어지기 시작하는데, 서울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가다가 내년부터는 8,576세대. 이 8,576세대가 어느 정도냐면 통계 작성일에 최저점이다. 서울의 아파트가 통계 작성 이후로 가장 조금 입주한다. 이런 이야기예요. 내년에요. 내년에 여러분. 어떻게 되겠습니까, 여러분? 이건 무슨 시그널입니까, 여러분? 자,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투자는 모르겠지만 최소한 내 집 마련을 하시거나 상급지로 갈아타기 하시는 분들은 이제 결정을 하셔야 될 때가 되었다라고 생각합니다. 자, 매매가 안 오를 거라고요? 그러면 전세가 오르겠죠. 2010년부터 2013년 사이에 서울의 매매가는 안 올랐어요. 입주 물량이 적음에도 불구하고 서울의 매매가는 안 올랐는데 전세가 미친 듯이 올랐죠. 미친 듯이 올랐습니다. 진짜. 그래서 그때 나온 말이 미친 전세입니다. 미친 전세는 전세 대출을 장려하는 정책으로 바뀌게 되고 전세 대출 장려는 전세의 금융화가 되면서 금리의 전세가 매우 민감해지게 되고 그게 후폭풍이 2022년 연말에 금리가 급격하게 상승하면서 전세가 막 30% 이상 폭락하는 사상 초유의 사태를 만들었고 전세의 하락은 급매물을 부추기게 되고 급매물이 나오면서 매매가도 하락하게 되는 그런 현상을 가져오게 되었습니다. 어쨌든 최소한 전세는 급락에 오를 것이다. 여러분들이 관심이 많은 단지들 말고 이제 B급지 단지들 있잖아요. 그런데 전세 매물이 거의 없는 동네가 되게 많습니다. 세대수 대비해서 전세 매물이 너무 적은 곳이 서울에도 요지에 되게 많다는 겁니다. 이건 무엇을 의미하는 것이겠습니까? 자, 이제 주거 비용이 상승할 것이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3, 4년 뒤에 큰 우환으로 다가올 것이다. 특히 공급이 부족한 서울 수도권의 주택가격을 불안하게 만들 것이며 매매 가격이 안 오르면 전세 가격이라도 임대 가격이라도 오르게 만들게 될 것이다. 그러면 우리는 어떤 선택을 해야 할까? 금리가 내려가야지 유동성이 쫙 퍼질 건데 지금 금리가 안 내려가기 때문에 유동성이 몰리는 데만 몰려서 양극화가 계속 진행이 될 것이다. 이런 이야기입니다.